안녕하십니까. 민족의술티비입니다. 그동안 여러 번 몇 배서 사정이 있어서 오늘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오늘은 당뇨병에 대해서 올라온 자료가 있어서 소개할까 합니다. 예, 소림사 십사 대 제자이신 석행이라는 분이 제공한 처방인데요. 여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고 드리고자 합니다. 당뇨병 칠 일 내 완치. 그래서요, 석행이 이분이 치료한 처방입니다. 에, 처방은요, 백작약, 오늘 작약, 백작약하고요, 에, 마, 한방에서는 산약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감초, 이 세 가지 약, 약재입니다. 이 세 가지 약재를 일 대 일 대 일로 해서 식전 삼 그램씩, 아, 물론 우리 예, 분말로 해서요, 삼 그램씩 드시는 걸로 우리 석행이 예, 임상 처방입니다. 어, 많은 환자들이 칠 일 내에 완치가 됐다고 예, 석행이 한, 예, 이분은 이야기하고 계십니다. 그러나 저의 소견을 좀 드리, 말씀드리자면 칠 일 내는 조금 과장된 말씀인 것 같습니다. 이, 들, 이 약을 드실 때는 한 달에서 한 석 달 정도 꾸준히 드신 것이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이 약은 중에 백작약, 작약이 있는데, 이건 백, 어, 작약은 백작약으로 반드시 센 걸로 쓰셔야 합니다. 그래서 생 백작약, 마, 산양, 그죠? 그 다음에 감초 이렇게 쓰시되, 배합도 일 대 일 대 일이 아닌 삼 대 삼 대 일로 하신 것이 더 좋지 않나, 저의 소견입니다. 그래서 식전에 오 그램씩 삼 회 드시면은 당뇨에 상당한 효과가 있, 있을 줄 생각합니다. 제가 뭐 소림사 십삼 대 제자분인데 제 마음대로 한번 나름대로의 지식으로 주소시 톤은 달았습니다만은, 물론 이제 일 대 일 대 일로 하셔도 되겠지만 저의 소견으로는 삼 대 삼 대 일 정도 하는 것이 더 효과가 좋지 않냐 생각합니다. 많은 환자들이 이걸 드시고 효과를 보셨다 하시니 사용해 보시고요. 당뇨병 환자들 많으신데 합병증 없는 건강한 삶 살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처방을 또 드립니다. 앞으로도 좋은 당뇨병 치료 처방이 나오면 민간요법이든지 다른 여러가지 치료법 나오면 또 소개하는 걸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